알겠어요? 알겠어요? 뭐예요? 가자.
음, 가자, 로타. 내리세요. 앞에 보고. <laughs> 귀여워, 오늘. 음. 무거우니까요. 으쌰. 출발. 아, 지금 라이언 있네.
음식 배달 라이더들과 가게 점주들이 내일 하루는
밖에서 사는 거 많으면 밖에 찍어.
일하러 와. 할머니 안녕하세요. Hi hi.
엄마! 엄마! 비행기 타러 가야겠다.
<laughs>
할머니는 비행기 타러 가야지. 할머니는 비행기 모르니?
할머니도 비행기 타러 가야지 이랬어요.
어, 비행기 타러 가는 거야, 할머니도.
음, 같이 갈 거야, 왕할머니도.
왕할머니하고 같이 가는 거야.
잘하네.
커피는? 아.
간다. 응.
음. 엄마 따라가러 와요.
Caution.
우리 이제 밥 먹. 어. 아, 또 먹어.
귀여워.
아니, 엄마 콩국수 먹어.
그렇지. 어디로?
네,
고기요. 네. 감사합니다. 오. 유나.
엄청 많다. 야, 저, 저, 저 위에까지 다야.
월빙 좀 하자.
무화과 덩어리.
폭우다! 우와! 뭐야, 밖에 비 진짜 많이 온다, 그치?
응.
혼자 할 수 있어? 조심해, 미끄러우니까.
엄마 아빠가 이건 아니게 바닥이 나보고 싶은데.
음.
이것 봐봐.
오.
여기도 많고 여기도 많고. 어떤 거야 되는데?
소리가 너무 좋다.
이쪽으로 와 이제.
스누피 가든에서 민속촌이 삼십 분이다.
이건가? 빨간 벽돌?
네. 저기서 내리고 네, 네, 다시 돌리면 될 것 같아요.
들어가지고.
아, 이거 맞네, 이거.
아, 이쁘다.
음.
아, 저기 현관문 비밀번호 얘기해준 거네.
어.
처럼 여는 게 맞는 거야?
그런가 봐. 와우.
아니, 근데 여기서 에어컨이 어디 갔냐?
<laughs> 오, 좋다.
엄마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응.
라이언이 떨어진다 퐁.
아유.
우진이 아까 우비 있었어. 우비 잡았죠?
거봐, 너무 크잖아, 우산이. 아니야?
대단해.
우진이가 얘기해.
아이고, 야, 대단한데?
한라산도 낮은 거?
어,
낮은 거랑
테라. 네, 다 두 개 두 개씩 드릴게요. 네. 밥을 여기다 더시고 우럭이랑 쌈이랑.
A few moments later.
시원하다.
음.
아, 그래?
보여줘. 엄마 했어.
나 엄마 나도 할인권 있어.
어? 저기 있다. 여기 이모, 엄마.
어, 키위.
키 이모가 주신다.
이거 입은 거야?
응?
이거 만 이잖아. 엄마 이거 요런 데서 파는 거 며칠 입.
우리도 좀 담아줘.
알았어. 이건 뭐야?
응? 캔장이야, 캔장.
로아야, 여기 여기다 놔. 먹어, 여기다 놔.
나 괜찮아. 안 먹어봐.
<laughs> 먹고 싶어, 로아야?
응.
할머니가 사주시는 거야, 그거 알겠지?
어.
고맙습니다 했어, 로아야?
응.
잠깐 얘기해, 할머니한테 로아가.
할머니 고맙습니다.
네, 할아버지가 사는 거예요.
목살하고 삼겹살.
자, 로아 넣어주세요.
이거하고 항정살 사서 얼마큼 사면 되나?
다
그래, 맡겨주는 거야.
왜, 왜 근데 화요 안 먹고 이거 먹어? 이게 더 맛있는 거야? 화요보다 이게 더 맛있는 거야? 궁금해서.
이게 낫지.
아, 그래?
화요는 약간 향이 있고. 켈리?
켈리 샀어.
샀어?
네, 얼마 나왔다고요?
더 나왔다. 야, 삼십사만 오천 원. 아니, 거의 이 정도면 지금.
보다 훨씬 고급져. 아. <laughs> 아니, 거긴 아빠 자리야. 이제 이모부 잘 거야 이제. 너 잘 자 이제, 알겠지? 응. 내일 아침 만나자 우리 로아. 우진이도 잘 자. 사랑해. 로아도 잘 자고. 로아도 사랑해. 잘 자 로아.
엄마.
응.
Tomorrow.
지금 뭐 먹어? 고양이 밥이야?
오지마. 고양이가 그만 쉬었다고.
고양이가 싫어할 거라고?
가자 이제 로아야. 로아야. 저기에서 라이언 던지는 거 그거 하자.
다 섞여서 다른 거 모자라서 다 더.
로야, 수박 좀 먹어볼래? 안 먹어? 아, 우진이 공부하는 모습이나 찍어볼까?
아,
아, 야채를 이렇게 쓰는구나. 이거
비옷 가져가 이제.
오, 꽤 두껍네 그래도. 가자 이제.
오늘 이동이 좀 많을 예정인데요.
아, 그래요? 그렇죠?
음, 아까는 있었는데.
돈 내는 거였어?
응. 어샤.
생각하신 분은요. 네, 이것이 판매자가 나옵니다. 그럼 오십시오. 그러면.
가자, 로아야. 여기 불 들어가고 싶어? 나 불어놨어. 와, 엄청 시원해. 아니, 아니, 아니. 와, 와, 힘 엄청 좋아.
아니, 로아야, 이거 이렇게.
저요. 어?
아, 잠시만요.
<laughs> 여기야, 여기. 와, 우진이가 이겼네. 와, 로아 엄청 빠르다. 우진이 일 등, 로아 이 등, 이모부 삼 등.
어, 저쪽에다 스누피가.
뭐야, 스누피가 있어? 누워있네.
여기다 찍어줘.
나무 이름이 뭐니?
어, 됐다.
예. 지도가 여기 있나 보다.
타자 치는 스누피 어디 있을까?
여기.
여기 보세요.
로아야, 우진아.
<laughs> 밑에 물이야.
살살 살살.
됐어.
됐어.
어휴, 조심해.
네? 영상이야. 우리 지금 마네킹이 됐어.
우와. 됐어. 하나, 둘, 셋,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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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laughs> 아, 잘했어. 이야, 우와, 로아 엄청 잘하는데? 우와.
됐다.
됐다.
신기하지 않아?
음.
어, 대나무가 딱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대나무?
여기 대나무 있잖아. 왜? 바람까지 이렇게 부니까.
어?
아이고 힘들다. 우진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우진이.
할 수 있어.
<laughs> 다시 큰 소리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저, 저를 끌고 있는데 저는
오, 됐습니다.
잘했어.
예.
어?
이거 얼마야?
와, 귀여워. 아. 와. 고맙습니다 했어?
부탁드립니다.
귀여워요.
구름이야?
어. 헐, 헐, 안 보여. 헐, 헐, 헐.
어, 슬리퍼가 있었구나.
음. 들고 나가고 이제 저걸 준비를 해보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우.
이거?
어?
이거?
네, 너무 빨리 익는데요? 소금도 뿌려야 되나요? 아.
고마워요.
잔뜩 긴장하고 있구만. 아, 역시 진로.
드세요.
여기 예. 이십오 도인가 봐.
음.
아, 저것도 이십오 도 아닌가?
유진아.
뭐?
어, 빗방울 떨어져. 음. 오다 가다 하네 지금.
그물가 있어, 로아야? 어디 있어? 봐봐.
시작.
저거 이제 먼저 잘라도 될 거야.
우진아.
근데
안녕히 주무세요 해야 돼.
어.
응, 이거 잘했어. 이제 자자 이제.
Tomorrow.
아일랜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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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자 각자 먹어.
무거워요.
다 왔어요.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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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귀여워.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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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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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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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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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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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아빠 안 보여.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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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와, 이 뭐야 이거.
Maybe someday you'll have it your way.
할아버지 할머니는 저쪽으로 오신대. 저기 있다. 만난다.
Maybe someday it'll all work out.
일로 가자, 일로. 우진아.
Until then, nope, a nope, a nope, a nope. Definitely nope, a nope, nope, a nope. Probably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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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Oh no.
그렇습니다. 우진아 간장 찍어 먹을래?
이거 야 양념장에다가 너도 섞어봐. 얘 밥은 일반 밥은 아니고요. 양념이 되어 있는 셀프 초밥밥이에요. 간단한 소개 먼저 도와드리고 나갈게요. 비밀 어종은요. 약간 회색빛 나죠? 제주도 최고급 횟감 다금바리회입니다.
요게?
네.
음.
그리고 보시면 요 결 다금바리 회만 와사비랑 살짝 찍어주세요.
어, 이거는 영상에 남겨놔야지. 다금바리라고 합니다. 소금에 찍어서 소금이랑 간장이랑 자, 먹어보겠습니다. 와.
제일 큰 걸로 튀겨왔어요. 오십만 팔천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칠십. 아, 귀여워라 어떡해.
왜? 왜?
이건 저녁을 할머니 사신 거야, 할머니가?
할머니 안 사가신다.
와, 분위기 좋은데 여기.
음, 여기가 분리되니까 예쁘다.
음.
바다 보는 거야?
차가 있네, 기차가.
아, 저거 배야, 배, 로아야, 배. 좋은 아침.
아, 왔어요. 다.
Tomorrow.
이제 다 왔다.
어, 다 왔어.
애들 다 왔어.
우진아, 넌 성량이 안 돼. 따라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나 좀 구해줬어.
그래, 아빠, 아니, 아빠.
아유, 더 좋은데 뭐 삼 층 올라가니까 더 전망 좋다야.
어디 더 귀여워.
갈치조림 하나.
이게 인원수대로 그렇게 안 돼, 그래서.
여기 저기만 있었는데 이렇게 됐네요.
이거 드시면.
요즘 광어 참돔, 광어 참돔이고 광어
우리 아빠가 안 와, 우리.
이제 나가도 돼. 왔으니까 고마워. 응? 맛있게 먹었어요?
할아버지한테 잘 먹었습니다.
어? 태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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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꾸러기. 우와, 비행기가 보이네 여기.
비행기 잠깐만. 어. 아, 왔다 갔다 해. 여기도 있어. 엄마 거.
음. 맛있지 그것도 로아야.
로아야 위험하다 야.
어, 아빠 왔다. 아이고.
로아야 같이 가. 우와 비행기 봐 비행기. 봐봐. 여기 서봐. 할머니 서보세요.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 같이 한번 서보세요. 아니 뒤에 서 우진아. 자 우진아. 아 로아야 할머니 손잡아 할머니. 자 하나 둘 셋. 브이 브이. 아이 우진. 너 빠빠했어? <laughs> 브이 뜨 이쁜지 사랑해. 안녕.
Lighten up, take me on your magic river. Tell me all your dreams align.
아 나와 우진아. 로아야 앞에 보고 여기 엄마 보고 엄마.
Sign me up and tell me about the people that you know who are trying to feel alive.
<laughs> 아이 하나도 못 찍었어 우진아. 맞아 맞아.
Life can get hard, so honey, if you need to cry, just come share my pillow and rain, rain, go away.
가자 우진아.